여러분 안녕하세요, 루이텐입니다. 자, 이천십팔 년도 드디어 십이월에 접어들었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들어서도 지티에이의 이벤트 소식은 멈추지 않습니다. GTA 십이월 첫째 주 업데이트 소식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저, 지난번에 변신 레이스 두 배 이벤트를 했던 것처럼 이번 주에는 대적 모드인 모터워즈가 알피 그리고 달러 보상을 두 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두 배 이벤트는 마찬가지로 이번 주가 끝날 때까지, 즉 다음 주 화요일 전까지 적용될 예정이며, 이 대적 모드 모터워즈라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약간 배틀로얄과 비슷한데요. 하늘에서 떨어져서 무기화된 이동수단을 획득하고 무기를 획득해서 그를 이용해서 상대를 뭐 제거하는 그런 형태의 대적 모드입니다. 그래서 이번 대적 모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뭐 재미도 있고 여러 사람을 모아서 하면 즐겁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많이 플레이를 해보셨으면 하고요. 자, 이 다음에는 이제 늘 하던 GTA 뭐 항상 해오던 할인 소식입니다. 이번 주 할인 소식 같은 경우에는 레전더리 모터스포츠에서 이너스 스태포드가 이십오 퍼센트 할인, 쉐발 타이판, 프로젠 지피원, 페가시 리퍼, 바피드 에프엠제이, 페가시 오시리스가 각각 삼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른 차량은 잘 모르겠지만 페가시 오시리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 레이스에서도 많이 쓰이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하나 장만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남부 산안드레아스 슈퍼아우토에서 페스티벌 버스가 이십오 퍼센트 할인, 그리고 바피드 도미네이터가 아 바피드 조미네이터 죄송합니다. <laughs> 바피드 도미네이터 지티엑스가 삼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바피드 도미네이터 지티엑스라면 라는 이 차량은 원본 차량인 바피드 도미네이터와 마찬가지로 특별하게 이제 머슬카임에도 불구하고 속도가 꽤나 많이 나오는 차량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머슬카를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어느 정도 속도감을 즐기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차량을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은 워스토 캐시앤캐리에서의 할인 소식입니다. 코일 로켓 볼틱 그리고 세비지가 각각 삼십오 퍼센트 할인입니다. 세비지 같은 경우에는 피브이피 또는 피브이이에서 많이 사용되는 헬기로서 기관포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되게 뭐 일 티어 정도라고 볼 수 있는 헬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코일 로켓 볼틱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가지 재미있는 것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요즘 같은 경우에는 다른 부스터 이동수단이 나와서 많이 각광받고 있진 못하지만 꽤나 뭐 생각해볼 만한 할인 소식인 것 같긴 합니다. 예. 그 다음에 엘리타스 트래블에서 이번에 업데이트 나, 업데이트에서 나왔던 비행선이 이십오 퍼센트 할인 진행하고 있습니다. 비행선은 그 상징에 따라서 여러가지를 보유할 수 있기 때문에 돈이 많으신 분들은 상징별로 하나씩 수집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버킹엄 룩소르가 또 삼십오 퍼센트 할인입니다. 룩소르는 꽤 그렇게 적지는 않은 인원을 태울 수 있는 비행수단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고, 페가수스를 이용하기 때문에 세비지, 아까 말씀드렸던 세비지와 마찬가지로 경락가가 없어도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이동수단 중 하나입니다. 물론 비행기 룩소르 같은 경우에는 뭐 저쪽에 공항에 가면은 잘 스폰되긴 하지만 그래도 개인적으로 하나 구매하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하나쯤 구매하셔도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번 주 업데이트는 없었지만 이벤트 소식과 또 이제 뭐 할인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자, 이번 이벤트 소식과 할인 소식이 여러분의 GTA 플레이에 많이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이쁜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뭐 새로운 이벤트 소식이라든가 또 새로운 업데이트가 나온다면 업데이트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